돈을 빌려줘도 못 받아. 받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재물의 손실도 커요. 이 사람들은 항상 내가 갖고 사는 게 구설, 송사, 시비 이런 게 많아. 당황하기보다는 아, 요거의 액땜이구나, 내가 지금 요런 거에 요런 거에 있구나, 요런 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무령궁 방울선녀입니다. 음, 오늘은 인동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일, 삼, 팔, 그 다음에 십일, 십삼, 십팔, 이십일, 이십삼, 이십팔. 생일 뒷자리에 일, 삼, 팔이 들어가신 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건데, 참을인, 겨울동, 죽일 살로 말하는 거거든요. 한마디로 말해서 추운 겨울 엄동소란에 겨울을 살기 위해서 얼마나 이를 악물고 살아남아야 되냐, 이런 뜻인데, 인동살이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참고해 두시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조상의 업보가 후손에게 나쁜 기운으로 내려온다. 자녀에게 모든 영향을 끼치는 경우가 많아요. 내가 인동살을 갖고 있어서 내가 다 나쁜 건 아니야. 근데 내가 조금 괜찮으면 내 자식한테 간다거나 이런 경우들이 있어서 제가 영상을 올리는 건데, 사람과의 인연도 밖에서 배우자를 만나기도 힘들고, 만약에 배우자를 만나서 괜찮게 살았어. 근데 말년에 따로 산다거나, 한마디로 외로운 팔자겠지? 내가 부부의 연을 끝까지 못 가고 다른 사람을 만나서 그냥 그렇게 산다거나, 아니면 혼자 사는 경우들이 많으시거든요. 이 사람들은 항상 내가 갖고 사는 게 구설, 송사, 시비 이런 게 많아. 내가 나를 갖다가 주위에 돌아주는 사람이 있다가도 막 사업도 같이 하고 영업도 같이 하고 모든 거를 동업자로서 잘했는데, 어느 날 어느 날 이 사람 상대방이 나하고 인연이 떨어진다든가, 아니면 이 사람이 상대방이 나한테 뒤통수를 친다든가, 돈을 빌려줘도 못 받아. 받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재물의 손실도 커요. 왜냐면 돈복이 없는 것도 아니야. 내가 뭘 해도 괜찮아. 돈을 막 끌고 모았어. 잘 되고 있었어. 근데 한순간에 내가 사업을 투자를 했는데 그게 안 된다거나, 아니면 내가 누가 돈을 빌려달라 그랬는데 그 돈을 때려 죽여도 못 받아. 정말 운이 없을 경우, 요즘에 날씨가 건조해서 산불도 많이 나고 화재들이 많이 일어나잖아. 그 중에 하나가 될 수도 있어. 나한테 화재가, 화재도 일어날 수도 있고, 아니면 남들은 괜찮았는데 왜 그냥 옆에 지나가도, 차 옆에 지나가도 내가 팔이 부러진다든가 다리 부러지니까 운이 조금 별로라는 게 있는 거지. 그만큼 내가 살아가는 게 우여곡절이 많고 풍파가 많다 이 소리야. 부모가 양쪽에 인동살이 있을 경우에는 자손이 기형아를 낳는다든가, 아니면 속을 새긴다든가, 아니면 단명수가 든다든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정말로 얘기를 들어보면 사연 아닌 사연이 소설급이에요.
그러니까 사연이 그만큼 많은 거지. 내 살아오는 인생에 대해서 우여곡절이 많다는 얘기잖아요. 내가 이런 거에 숫자가 들어있나, 내가 정말 이런 살이 있나 한 번쯤은 참고하고, 조심할 건 조심하고 넘어가고, 내가 겪어야 될 일들을 내가 닥쳐서 당황하기보다는 아, 요거에 액땜이구나, 내가 지금 요런 거에 요런 거에 있구나, 요런 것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다 안 좋다는 건 아니지만 좀 크게 문제가 터진다거나 이러실 분들은 인동살이라는 거는 조금 풀고 넘어가셔야 될 분들도 계세요. 아픈 만큼 성숙해진다는 말도 있잖아요. 잘도 이겨 나가셨으면 해서 제가 오늘 이 영상 올려봤습니다.